지난주 일요일 손자 민수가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할아버지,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예전엔 저보다 빨리 계단을 올라가셨는데 지금은 제가 할아버지 손을 잡아드려야 해서 마음이 아파요. 그 순간 제 마음에 뭔가가 꽂혔습니다. 아이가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저도 느끼고 있었으니까요. 몇 달 전부터 다리에 힘이 빠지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차고 심지어 무거운 쇼핑백을 들기도 힘들어졌다는 걸 말이죠. 그날 밤 거울 앞에 서서 제 몸을 정직하게 바라봤습니다. 예전에 탄탄했던 팔뚝은 어느새 가늘어져 있었고 다리 근육도 눈에 띄게 줄어 있었습니다. 아, 나도 저런 노인이 되어가는구나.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박종민입니다. 올해 구십일 세이지만 아직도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병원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육십칠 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저는 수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면서 겪는 변화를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도 그 변화를 직접 경험하고 있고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계시는 근육의 약화, 그 무력감과 두려움, 그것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나이가 들면 다 이런 거 아닌가요? 이제 팔십이 넘었는데 뭘 기대하겠어요? 젊을 때처럼 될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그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지난 육십 년 동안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같은 나이라도 어떤 분은 구십 세에도 홀로 산을 오르시고 어떤 분은 칠십 세에도 지팡이 없이는 걷기 힘들어 하신다는 것을요. 그 차이가 뭘까요? 운동량의 차이, 유전자의 차이, 물론 그것들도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제가 발견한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특정 영양소가 부족한지 충분한지의 차이, 특히 하나의 비타민 말입니다. 얼마 전 팔십사 세 되신 김영숙 할머니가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며느리 손에 이끌려 오신 거였어요. 선생님, 저희 어머니가 삼 개월 전부터 갑자기 힘이 없어지셨어요. 혼자 일어서기도 힘들어하시고 밥도 잘 못 드시고 혹시 큰 병이 있는 건 아닐까요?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평생 남한테 손 한 번 벌린 적 없이 살았는데 이제는 화장실 가는 것도 무서워요. 혹시 넘어질까 봐서요. 이렇게 살아서 뭐 하나 싶어요. 검사 결과를 보는 순간 저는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에게 부족한 것은 의지나 운동이 아니었어요. 바로 비타민 D였습니다. 수치가 정상의 삼분의 일도 안 되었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근육이 약해지는 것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여 왔습니다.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야. 하지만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최근 하버드 의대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팔십오 퍼센트가 비타민 D 부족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비타민 D 부족이 근육 약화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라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여러분에게 이 진실을 말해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비타민 D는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비타민 D는 우리 근육의 연료와 같습니다. 자동차에 기름이 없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듯이 우리 근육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비타민 D는 근육 세포 안에서 단백질 합성을 돕습니다. 근육을 만들고 회복시키는 핵심 과정이죠. 또한 근육의 힘과 균형 감각을 조절하는 신경계통에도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이 점점 줄어듭니다. 힘이 약해집니다. 균형 감각이 떨어집니다. 쉽게 넘어지게 됩니다. 골절 위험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비용도 많이 들지 않고 집에서 혼자서도 할 수 있으며 빠르면 일주일 안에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육십칠 년간의 임상 경험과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정리한 근육 회복 오 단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아침 햇볕 이십 분 규칙. 매일 아침 해가 뜬 후 두 시간 이내에 이십 분간 햇볕을 쬐입니다. 그냥 햇볕만 쬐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팔과 다리를 가능한 한 많이 노출시키세요. 긴팔 셔츠보다는 반팔, 긴 바지보다는 칠부 바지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할머니의 지혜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전에 시골에서 사시던 할머니들이 마당에서 콩나물을 말리실 때 항상 동쪽을 바라보고 앉으셨어요. 아침 햇살이 가장 부드럽고 효과적이라는 걸 경험으로 아셨던 거죠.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입니다. 아침 햇살의 유브이비가 우리 피부에서 비타민 D를 가장 효율적으로 만들어냅니다. 이 단계. 물 한 잔의 기적 햇볕을 쬐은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물이 무슨 관계가 있나요? 수분이 충분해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방금 만들어진 비타민 D가 온몸으로 잘 전달됩니다. 여기서 우리 어른들이 자주 놓치는 점이 있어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이에 탈수 상태가 되는 거죠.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물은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물 없이는 어떤 약도 효과가 없습니다. 삼 단계. 간단한 스트레칭. 이제 근육을 깨워줄 시간입니다. 복잡한 운동은 필요 없습니다. 다음 세 가지 동작만 하세요. 첫 번째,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의자에 앉으신 후 손을 가슴에 모으고 천천히 일어났다 앉았다를 열 번 반복합니다. 두 번째, 발목 돌리기. 의자에 앉아서 한쪽 발을 들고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열 번, 반시계 방향으로 열 번 돌립니다. 양쪽 발 모두 해주세요. 세 번째, 어깨 으쓱하기. 어깨를 귀 쪽으로 천천히 올렸다가 힘을 빼며 내립니다. 열 번 반복하세요. 이 동작들이 왜 중요할까요? 첫 번째 동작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자극합니다. 이 근육들이 우리가 걷고 계단을 오르는 데 가장 중요한 근육들이에요. 두 번째 동작은 종아리 근육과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동작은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어 전체적인 자세를 개선합니다. 사 단계, 영양 보충. 자연스럽게 비타민 D를 음식으로도 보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어른들의 소화 능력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계란 노른자, 하루에 계란 한두 개씩 드세요. 삶은 계란이 소화에 가장 좋습니다. 고등어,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 주 이, 삼 회 드시면 됩니다. 구워서 드시는 것보다 졸여서 드시는 게 소화에 좋아요. 버섯류, 표고버섯, 느타리버섯을 햇볕에 삼십 분 정도 말린 후 요리해 드세요. 비타민 D 함량이 열 배 이상 늘어납니다. 여기서 할머니들의 지혜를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예전에 우리 어머니들이 버섯을 말릴 때 꼭 해가 잘 드는 마루에 펼쳐 놓으셨죠? 그냥 마르라고 하신 게 아니었어요. 햇볕을 받은 버섯이 몸에 더 좋다는 걸 경험으로 아셨던 거예요. 오 단계. 꾸준함의 힘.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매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매일요? 힘들지 않을까요? 처음엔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혼자 하지 마세요. 가족이나 이웃과 함께 하세요. 오늘 햇볕 쬐어? 하고 서로 물어보고 오늘 스트레칭 했어? 하고 확인해 주세요. 저희 어머니는 구십삼 세까지 매일 아침 마당에서 체조를 하셨는데 항상 옆집 할머니와 함께 하셨어요. 둘이서 서로 격려하고 챙겨주니까 한 번도 빠뜨리지 않으셨죠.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통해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영숙 할머니 기억나시죠? 삼 개월 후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혼자서 걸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것도 꽤 빠른 걸음으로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이 주 정도 지나니까 계단 오르기가 한결 쉬워지더라고요. 한 달 후에는 혼자서 시장도 갈 수 있게 되었어요. 며느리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할머니의 비타민 D 수치도 정상 범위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칠십팔 세 되신 이철수 할아버지입니다. 처음 오셨을 때는 지팡이를 짚고 오셨어요. 몇 달 전부터 다리에 힘이 없어져서 넘어지는 게 무서워 외출을 못 하신다고 하셨죠. 선생님, 손자가 놀러 오라고 해도 갈 수가 없어요. 혹시 길에서 넘어지면 어쩌나 하는 생각에. 육 주 후 할아버지는 지팡이 없이 병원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지난주에 손자네 집에 다녀왔어요. 케이티엑스도 혼자 타고요. 손자가 그러더라고요. 할아버지, 어떻게 이렇게 건강해지셨어요? 하고요. 할아버지 얼굴에 활기가 돌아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회복되신 것 같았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팔십이 세 박순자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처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나이 이제 팔십이 넘었는데 뭘 더 바라겠어요. 그냥 애들한테 짐이 되지 않게 조용히 살다가 가려고요. 하지만 팔 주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셨어요. 선생님, 어제 아들네 집에 가서 요리를 해줬어요. 몇 년 만에 처음이에요. 며느리가 그러더라고요. 어머니, 요즘 정말 달라지셨어요. 전에는 항상 피곤해 하시더니 요즘은 오히려 저보다 더 활기차세요. 하고요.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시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제가 가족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게 이렇게 기쁜 줄 몰랐어요. 여러분, 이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모두 이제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고 계셨던 분들이에요. 하지만 단순히 부족한 비타민 D를 보충하고 조금씩 몸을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완전히 달라지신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이 건강해지니까 마음도 건강해지셨다는 점입니다. 자신감이 회복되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삶에 대한 의욕도 되찾으셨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시는 무력감, 그 두려움, 그것이 영원히 계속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아직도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구십 세가 넘어서도 새로운 근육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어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칠 일만 해보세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가족들이 알아차릴 거예요. 어, 뭔가 달라지셨네요. 하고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여러분 자신이 느끼실 거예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진 걸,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찬 걸, 걸을 때 다리에 힘이 생긴 걸요. 그리고 그때 깨달으실 거예요. 아, 내가 아직도 할 수 있구나. 아직도 나에게 가능성이 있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떻게 그 숫자를 채워가느냐는 거예요. 건강한 몸으로, 밝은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말이에요. 저도 구십일 세이지만 아직도 환자를 봅니다. 아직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찾아서 공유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아직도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첫 번째 단계, 아침 햇볕 이십 분부터요. 내일 아침 해가 뜨면 밖으로 나가세요. 그리고 따뜻한 햇살을 느끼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부터 나는 달라질 거야. 나는 아직도 할 수 있어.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의 마음이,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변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작하세요. 오늘부터요. 여러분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가족, 친구, 이웃 중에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하게, 함께 행복하게 나이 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